코로나 기간 동안 유효기간을 연장해준 마일리지들이 이제 한꺼번에 만기가 돌아오면서 마일리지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난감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항공사들의 마일리지 소멸 대란이 한 번에 찾아왔는데요. 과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최근 30대 직장인 이모 씨는 아시아나항공으로부터 올해를 끝으로 마일리지가 사라질 거라는 안내를 받았다고 합니다. 약 16,500여 마일, 국내선 비즈니스 좌석을 왕복하고도 남는 마일리지인데 막상 사용하려고 하니 마일리지 좌석 예약은 사실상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이모 씨의 인터뷰를 확인해보면
제주도를 가볼까 생각했는데 괜찮은 주말이 껴있는 거는 다 표가 없더라고요.
그나마 항공사 쇼핑몰에서 물건을 사려고 했지만 그것마저도 매진 상태. 마일리지를 쌓은 보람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다 sold out이에요. Sold out, sold out, sold out. 돈 주고 사긴 아까운데.
이모 씨는 돈 주고 사긴 아까워도 애들한테 연말 선물도 줄 수 있어서 활용해볼까 했지만 다 매진이라며 불만이 많은 상태였죠. 이렇게 마일리지가 소멸되는 상황은 매년 반복되지만 올해 특히 불만이 커진 이유는 바로 코로나 시절 항공사들이 마일리지 유효기간을 최대 3년까지 연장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올해 집중적으로 마일리지 소멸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더구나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합병이 진행 중이라 합병 뒤 아시아나 마일리지 가치가 얼마나 남을지도 불확실한 상황이라 미리 마일리지를 소진하려는 수요가 몰린 겁니다. 이에 항공사 관계자 측은 유효기간이 돌아왔음에도 비행편은 없고 마일리지는 계속 쌓였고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했죠. 현재 양대 국적 항공사에서 미사용 마일리지는 무려 3조 5,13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항공사들은 이 마일리지를 소진해야 하는 부담을 안고 있는 상황인데 대한항공은 다음 달 말까지 마일리지 전용 국내선 특별편을 6차례 띄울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항공편도 승객 약 840명 정도만 혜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마일리지를 다 처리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죠. 따라서 마일리지 소멸을 피하기 위해서는 마일리지 좌석을 늘리고 다양한 사용처를 세분화하여 더 많은 고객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마일리지를 소진하려는 수요가 집중되면서 항공사들도 비상 상황에 놓였는데요. 여러분도 만약 마일리지가 남아있다면 미리 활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100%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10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10년간 3만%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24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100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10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010-2453-7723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